오늘 게 잘한다 여러분. 스레 음, 스레 스레 레에서 주면 노트에서 주면. 무나원볼웨스야 파이. 리야야야야야 여러분 파봐파봐파봐파봐파봐파봐 여러분 지금 웨스 <목소리> 와서 파 그냥 이렇게 다. 웨스 다 걸어. 펌아 피 그려놓은 거 부탁 좀 해줘. 통역 했어? 뭐지? 펌아한테 지금 무어 펌아한테, 나한테, 나한테 다바이4 3, 수소 뭐몇몇몇몇 스트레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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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스에레스에 스트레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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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레스트에 스트레스에, 스트 다들 0 0 2,000. 2 0 0이2머리0 2,000. 2,000. 2 0 0 사이, 0 0 0 2,000. 2,000. 2왜 왜. 0 2,000. 2,000. 2,000. 2,000. 2,000. 2,000. 2,000. 2,000. 2 0 0나 2,000. 2,000. 2,000. 2 0 0 2,000. 2,000. 2,000. 2,000. 2,000. 2 0 2,000. 2 0 다시 싸우도록 걸을게요. 다우 걸을게요. 오케이. <목소리> 오케이, <이런> 웨스트 팀하우로 걸어와, 그냥. 계속 웨스트 팀에 <목소리> 웨스트 버리려고 그러나? 응답은 지리돌린다스 팬? 왼이 5, 4, 3, 2, 3, <목소리> 2나 <오케이>, 웨스트 팀이. <목소리> <그래, 그래, 많이> 그이 <목소리> 예, 제들어랐어요 얘네. 야, 텐 인터뷰. 어, 그래. 머리 돌렸어. 네. 가만히 있어. 예. 네. 가만히 나한테 인사이드 파이. 페이 인사이드로 파는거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패 준비해 머리 돌린다. 가족이 없라도가많아이스 페이. 오케이있나이 있나요? 예. 친데, 지금, 여러분, 사우스에서 푸쉬할 건데, 묶이는 장면, 정화 한번 써주고, 한번더 로버스로 깔아도 돼요? 어, 아직, 아직, 아직. 디펜스. 펜 지금 사우스에서 푸쉬. 로버스 깔아줄 준비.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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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기사 한번 끝나고 계속 갈거 기사 한번 계속 끝나고. 속가 끝나고, 기사 끝나고, 기사 끝나고, 기사. 사위로 컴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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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안깔도 되겠다. 컴사이. 컴사이. 여기 넘 지금 턴 돌았어, 조심해. 정화 한번 써주고, 사우드 이어 어 o u r e on 이런 퍼 d 퍼 e 왜 a d 왜 l e w a i t 왜 n g to me w a i t i 왜왜왜왜왜 e waiting to me, w 왜 i t i 왜 g to me, w a i 왜 i n g to me, wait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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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me, w Okay, 이렇게 롱, 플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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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준 준비. <놀놀놀람> 페이지밸, 페이지밸, 페이지밸. <놀람>